제가 제보받은 내용에 따르면 사우디 원전 수출을 앞두고 미국 정부가 직접 나서서 우리와 웨스팅하우스와의 협력, 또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을 포함하라고 요구했다, 이런 정황이 있는데 장관님 혹시 확인하신 적 있습니까?
내용에 대해서 지금 현재 진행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답변드리기가 어려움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미국 정부는 사우디 원전 사업의 노형을 우리 한국 기업이 수출하는 것입니다. 한국형 모델이 아니라 웨스팅하우스사의 AP1000 모델로 노형을 변경해서 한전과 웨스팅하우스가 함께 수주하기를 원하는 그런 요구를 했고, 이것을 심지어는 트럼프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 의제로까지 올려서 논의하겠다, 이렇게 요구를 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신 게 있습니까?
뭐 한미 정상회담 이런 부분은 전혀 모르는 내용입니다.
이 제보가 저는 굉장히 사실에 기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진행된다면 현재 관세협정에 보듯이 대외관계를 힘으로 재편하려는 트럼프 정부의 어떤 행태를 볼 때 사우디 원전 수출에도 이렇게 일방적으로 미국 기업의 어떤 이해를 관철시키려고 하는 의도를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사우디 원전 수출과 관련해서 우리의 APR 1,400억으로 확장해 가는 것, 여기에 변함은 없습니까? 우리 입장은?
지금 미국의 사우디 관련된 내용은 APR 1400도 지금 현재 뭐 SI 규정상 미국의 허가가 없으면 수출이 안 되는 구조로 지금 돼 있어서.
네. 그렇긴 합니다만은 웨스팅하우스의 모델로 하라고 하는 것하고는 다르겠죠. 웨스팅하우스 비밀협정과 같은 불공정 계약, 또 미국 정부의 노골적 편들기 상황에서 원전 수출이라는 허울 속에서 오히려 우리 공기업이나 국민들은 상당한 부담만 안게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한전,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불공정 계약과 채권들 수주 전반에 대한 제대로 된 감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